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분떡을 보충해주고 있습니다. 저는 1월 초에 벌 깨우기를 시작했는데 집안에 상이 들어서 한 일주일 정도 일을 못하다가 일주일 뒤부터 벌을 깨웠죠. 그러니까 일찍 깨운 벌은 한 보름쯤 됐습니다. 또 설이 껴서 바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화분떡을 보충해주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화분떡을 보충해 주면서부터는 이제 자극사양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. 이제 자극사양은 아무래도 벌이 좀 지쳐 있기 때문에 활력을 주기 위해서 이제 면역 증강제를 넣어서 봉지사양으로 지금 넣어주고 있습니다. 한번 그럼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